좀만 좀만. 오케이.
영상 시작! 안녕하세요, 비제이 마크입니다. 이번에는 아니 <laughs> 이번에는 Hot potato 편을 올리겠습니다. 그럼 어? 벌칙은 노래 부르기! 또 노래 부르기. Hot potato. 아니 니 니 니 진짜로 니 니 니 니 진짜로 막힌다? 핫포테이토는 핫포테이토를 아 진짜 설명하기 더 나을 듯? 직접 하면서 설명하기 더 낫겠죠? 어, 컬러다. 응. 됐다. 네, 그렇게 하는 게 더 낫겠습니다. 직접 설명합시다. 어디요? 설명, 응? 설명은 들어가서 하는 게 더 낫겠죠? 응? 잠시만. 근데, 근데 그 뭐였지? 그 이거 많이 바뀌었더라고. 그 어, 지금 일곱 명 들어와 있거든. 그 들어와. 지금 일곱 명 들어와 있는데. 됐네. 됐네. 예? 시작했는데?
전인남.
영상은 이미 시작하였다. 돈. 책이요. 책만 주, 나, 나 시계 안 받았어. 알아듣는 사람만. 나 지금 시계 없는데? 컨, 제일 재미없습니다. 아, 네. 아이, 그럼 시작하면 하십시다. 일단은 시작합니다. 오이. 이런 맵이 있- 어, hi? 어? Hi? 어, 옆에 있네. 여기 이런 맵이 있는, 여기는 이제부터 이제 포테이토가 되는 사람한테 안 받지만 맵이라. 저기 지금 포테이토를 가까이서 봐야 되는데요. 한번 갑시다. 네, 머리에. 지금 저희, 어, 폭탄이 왜 던져? 여기, 여기 이런 사람이 지금 핫포테이토입니다. 아, 나 포테이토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씨! 연습한! <laughs> 연습한! 밑에 보이죠? 레벨? 네, 변경, 많이 변경됨. 폭발. 어, 뻥.
아이템. 저희 다 유명한. 타임 프로즌 리더. 오. 오. 콜? 왜요? 어, 잠시만, 나 망함. 나 안돼, 지금 망함. 아, 망함. 나 망인데? 헐. 잠시만, 그냥 들어가자. <laughs> 나도. 진판? 진판? 콜? 콜. 두두둔. 두둔. 어, 세 명, 세 명. 잠시만, 나, 아, 나, 아, 세 명이야? 나, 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 이십오. 후, 에, 음. <laughs> 근데, 파사이드, 파사이드. 시작, 시간. 오, 사람들 많이 들어온다. 많이 들어올수록 좋지. 여덟 명. 사람들이 많을수록 아주 좋다는 사실. 응? <laughs> 잠시만. 어, 십 초, 어, 십 초지. Hot potato. 시작, 준비. In, five, four, three, two, one, go! 아, 이게 무슨 맵이야? 이게 무슨 맵이야? 점토 맵이? 사람들 근처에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지가 포테이토 걸리면 약간 사템. 오케이. 되도록이면 포테이토 근처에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사태요. 아니, 죽음이. 지금 폭탄 터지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난 지금 내 근처에 있어.
어. 오, 내 근처에 있어, 내 근처에 있어. 오 마야, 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에이, 이거 참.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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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아! 죽음. 와! 같이 죽음? 그게 말이 됨? <laughs> 어쩌다 죽었는데. 예. 예. 네. 터짐? 나도 포테이토 터질 때 죽음. 예.
왜?
예. 응? <laughs> 때렸어요? 어, 뭐지? 뭐, 뭐, 뭐지? 이거는 약간 애매한데? 약간 애매한데? 그런가? 노래 설정해 주시기에. 아, 헛, 망함. 으항, 망함. 아휴. 어, 컬러랑 같이 있어. 아니? 아니, 어디? 여기? 응? 아니, 나 노래가 필요해, 근데. 약간. 좀. 뭐요? 뭘 말하십니까? 뭘 말하시는 겁니까? 민기 한번 폰 좀. 아, 심한 거 시킬 것 같은 느낌이다.
아, 딱 좋은 거.
곰 세 마리! 아, 그 사, 어?
딱 좋은 거 있음. 슈퍼자 총에.
아니, 왜 그걸.
<laughs> D, D, 디에스엠.
잠시만, 컬러, 잠시만. 곰 세 마리를 부르라고? <laughs> 에이. 진짜?
진짜.
잠시만, 라임이 들어올 것 같은데? 땡. 잠시만요, 찾아야 돼. 나 이거 가사를 까먹었어. 어, 엄청 옛날에 불렀어, 이거. 엄청 옛날에 부른 것 같아.
후에 사람은 되는데.
내 일곱 시, 일곱 살 때 부른 것 같아, 이거.
끊었음?
어.
으.
어나?
대생인데. 대생인데.
뭐라고? 곰 세 마리 이상한 거 나오겠지? 아니, 아니지. 깜찍.
깜찍깜찍.
잠시 어떤 거예요?
플러스 할고. <laughs>
아니, 이상한 거 있음, 이상한 거 있음. 곰 세 마리 깜찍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곰 세 마리 티비 드라마 풀하우스 삽입구에 있음. 동력권이? 깜찍한 거 눌렀는데, 동생이?
뭐라 해야 나, 뭐, 보여, 잠시만.
찍으면 돼.
아니? 그, 아니? 뭐야, 이거. 뭐하지? 이거 골라봐.
빨리 해.
오케이.
맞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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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골랐죠?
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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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음. 음소거 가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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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진짜, 어, 내가 혈압을 나 약간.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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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곰 세 마리가 아침에 아빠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흑둥해. 어, 뭐, 아, 뭐야, 다시 시작해야 돼, 와! 아빠 곰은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다시 다시.
엄마 곰은 정신해. 애기 곰, 나오야서 흑석이 쭉 잘한다. 아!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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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아빠 곰, 아빠 곰. 그만, 그만, 그만. 나 이거 못해.
자, 이제 영상 끊어요.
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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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핫포테이토 편 여기서 끊겠습니다. 뿅.